1395년에 처음으로 세운 으뜸궁궐. 한복 대회에서 관광하는 외국인들이 꽤 많네요.
벽을 애도하면서 간단하게 해요. 그래서 바로 이곳에서 세종대왕의 아들 문종이 세종대왕이 돌아가시고 아주 간단하게 여기서 즉위식을 했다고 해요. 그래서 이 근정문은 좀 중요한 곳이고 우리나라 보물이라는 거 알고 보시고요. 한번 위를 쳐다보세요. 천장에. 지금 뭐가 있죠, 저거? 무슨 철망이 있죠? 저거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? 가방 구시라고 해요. 구시. 그런데 저거 왜 막아놨을까요? 그렇죠. 새가 들어가면 저 단청에 새똥도 떨어뜨릴 거고, 저 단청이 지금은 가격이 저렴하지만 조선조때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이곳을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? 여기 근정전 마당 조정이라고 해요. 조정. 사극에서 보죠. 조정 대신들을 들어라 하는 곳. 바로 여기 있는 대신들을 들어라 이거예요. 여기를 조정이라고 합니다. 자, 이제 추우니까 우리 햇볕. 오늘같이 너무 뜨거울 때 천막을 치는 고리예요. 차일고리. 지금 여기 교회를 하면 빽빽하게 대신들이 서 있어요. 줄을. 서 있는데 어디까지 비를 가려줄까요? 비가 왔을 때. 이 밑에 서 있는 게 누가 여자세요? 여성. 여성. 예? 이유가 있죠. 왜요? 그거가 있는 곳은 임금님이 항상 계시다 8층의 높이고요. 그래서 이 공간은 손님들이 오셨을 때 접대를 하는 공간, 그리고 간단한 회의를 얼른 하고 끝내는 공간이라 난방이 안 됐다는 걸 아시고 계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우리 다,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. 우리 여기 서 계신 곳은 상월대예요. 상월대. 하월대에는 12지신이 있었는데 상월대에는 서수가 뭐가 있을까요? 사신이 있어요. 사방신. 그래서 지금 여기 보세요.
진짜 아까 밤 12시 내려오세요. 12시 58분인데 얘는 지금 12시 45분쯤 돼가죠? 거의 시간 좀 차이지죠? 얼마큼 차이지죠? 10분이 아니라 거의 한 30분 정도 차이질 거예요. 왜 그러냐 하면은 이 시계는 우리나라 시계가 정확히 맞고요. 지금 우리가 누구 시계 쓰죠? 국제 표준 시계 쓰잖아요. 저 교태는 그런 뜻이 아니고요. 사귈 교 큰 태예요. 클 태. 누가 누구와 사귀어요? 왕과 왕비가 새겨서 클 태. 누구를 생산해요? 왕자, 이 나라 조선의 대를 이을 왕자를 생산하는 곳이에요. 주역의 84개 중에 하나래요. 그래서 우리나라 태극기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